59만 2천원 난방비 지원 신청 시작. 취약계층 등유 액화 석유가스 LPG 난방 가구 4월 7일까지 신청 안 하면 못 받아. 안녕하세요. 즐거운 실버 생활을 꿈꾸는 브라보실버TV입니다. 이번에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발표한 등유 액화석유가스 LPG 난방가구 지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브라보실버TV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부탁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는 3월 10일부터 취약계층 등유 액화 석유가스 LPG 난방 가구 난방비 지원 신청을 시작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정부에서 난방비 지원에 대한 대책을 발표한 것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등유 액화 석유가스 LPG 난방 가구 난방비 지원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난방비 신청 가능한 가구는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 중 등유 LPG 보일러를 주로 사용하는 가구가 해당됩니다. 이 중에서 제외되는 대상이 있는데요. 22년 등유바우처 연탄 쿠폰 또는 긴급복지 지원으로 동절기 연료비를 수급한 세대 및 세대원 전체가 보장시설에서 급여를 받는 세대는 제외됩니다. 중복으로 지원은 안 된다는 겁니다. 신청 방법을 보면요. 3월 10일부터 시작해서 4월 7일까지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서 작성 제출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날짜 꼭 지켜서 신청하세요. 지나고 나면 신청 못하고 혜택을 못 받습니다. 대리 신청도 가능하니깐 직접 신청 어려운 분은 이장, 통장, 사회복지사 등 대리인이 행정 절차에 따라 선임하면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 내가 지원 대상이 맞는지는 행정복지센터에서 소득 기준과 다른 수급을 받는지 등을 확인하고 주거지 방문 등을 하고 등유 LPG 난방 여부 조사 후 결정하는데요. 지원 대상에 선정이 되면 행정복지센터에서 통지를 받고 기초생활수급자는 카드사의 전용카드를 신청하여 발급하고 차상위 계층은 종이 쿠폰을 행정복지센터에서 수령해서 23년 6월 30일까지 난방유 등유 LPG 구매 시 현금 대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세대별 사용 가능 금액은 59만 2천 원인데요. 이것도 다 받는 것은 아니고요. 22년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를 지원받은 세대는 59만 2천 원에서 차감한 금액을 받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22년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 33만 4,800원을 지원받은 2인 가구는 59만 2천 원에서 차감한 금액 25만 7,200원을 지원받는다는 겁니다. 지난 겨울에 내 돈으로 먼저 난방유 등유 LPG 구매하신 분도 환급을 해주는데요.
카드 또는 쿠폰을 2월 30일까지 사용하고 난 잔액이 남은 세대에 한해서 잔액 범위 내에서 증빙서류 제출 시 등유 LPG 구입비를 환급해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59만 2천원의 쿠폰을 수령한 세대가 30만원 쿠폰을 사용해서 등유 구입에 사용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세대가 저번 22년 12월 31일에 신용카드로 구입한 등유 구매 영수증 구매액이 30만원이 있다고 하면요. 이 영수증을 행정복지센터에 제출하면 잔액 29만 2천원 범위 내에서 현금으로 정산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번 지원은 2월 15일 제13차 비상경제민생회의에서 결정된 사항인데요. 에너지 바우처 지원액 상향, 도시가스 지역난방 요금 할인 확대 등과 함께 취약계층 난방비 지원의 일환입니다. 산업통상부에서 이번 지원이 취약계층 난방비 지원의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조치인 만큼 지자체, 에너지업계, 주유소 협회, LPG 판매협회 등과 협력하여 적극적인 발굴 및 신속한 지원이 제공되도록 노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발표로 취약계층 중 난방유 등유 LPG, 난방가구 사용하는 가구에게 바로 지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도시가스 사용자에 대한 지원은 아직까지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데요. 현재 도시가스 사용자에 대한 지원이 되는 곳은 전국 최초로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해양에너지라는 도시가스 회사만 유일합니다. 지금도 도시가스나 주민센터에 전화하면 아직 모르겠다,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나 하는 소리다 하는 담당자도 있고 내용은 알지만 일선의 세부적인 내용이 안 내려왔다고 하는데요. 도시가스 사용하는 많은 가구들에게도 하루빨리 지원이 될 수 있도록 행정 절차를 실제로 지원하는 행정복지센터에 지원할 수 있는 체계를 빨리 만들고 실무자들이 지원 정책을 정확히 알 수 있도록 공문을 보내고 그 실행 과정들을 행정관청에서 책임지고 확인하고 실시할 수 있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실제 어려움에 처한 취약계층과 해당되는 분들은 중간에서 애만 타는 상황입니다. 빠른 지원이 일선 주민센터에서 실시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취약계층 등유 액화석유가스 LPG 난방가구 난방비 지원 신청 시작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해당하시는 분들은 꼭 4월 7일까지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